이번 영상에서는 impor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Import는 다른 파이썬 파일을 참조할 때 사용을 하는데요. Import하는 파이썬 파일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코딩해둔 파이썬 파일들을 가져올 때입니다. 다른 파일에서 코딩해둔 걸 쓰고 싶을 때 점 피와이를 뺀 파일명만 써서 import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파이썬의 내장 모듈 라이브러리를 가져올 때입니다. 오에스나 glob 같은 것들이 내장 라이브러리입니다. 이 기능들은 파이썬이 설치될 때 같이 받아져서 파이썬의 기본 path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썬만 설치되어 있으면 따로 추가로 받을 필요가 없어서 그냥 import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피아이피나 conda install로 받을 수 있는 추가적인 라이브러리입니다. 파이썬은 주로 데이터 분석이나 머신러닝과 관련된 과학, 공학 관련 라이브러리를 특화적으로 지원하는데요. 파이썬을 공부하시면 익숙하실 numpy나 scipy, matplotlib, pandas 등이 따로 설치해야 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그런데 import하는 코드를 보다 보면 from 어쩌고 import 저쩌고 하는 게 있고 from 없이 import만 써서 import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경우도 보셨을 겁니다. 이 두 경우는 import 뒤에 올 수 있는 게 서로 달라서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Import는 파이썬 파일 전체를 가져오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from a import b를 하면 a라는 파일 안에서 b를 가져오겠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math라는 라이브러리에서 제곱근을 구한 함수인 square root가 필요하다고 해볼게요. Import math를 하면 math에 있는 모든 함수를 가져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square root 함수를 사용하려면 math 점 square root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from을 쓰면 from math import square root를 하시면 math에서 square root를 가져왔다고 명시했으니까 math 점 square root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바로 square root로 쓰시면 됩니다. 만약에 한 라이브러리 안에서 가져올 함수 기능이 많으면 그냥 import library로 쓰시는 경우가 많고요. 함수 한두 개 정도만 가져오시려면 from library import a, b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콤마로 구분해서 여러 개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Import 기능을 쓸 수 있다는 것은 중요한 의미인데요. 만약에 프로젝트를 수행할 때 import를 못 쓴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한 파일 안에 필요한 기능들을 모두 구현해서 넣어야 합니다. 논리적으로는 문제될 것이 없긴 합니다. Import a를 하는 순간 a 점 피와이의 모든 코드가 import된 줄에서 복사된 것이랑 같은 의미를 갖기 때문입니다. 어, 정확하게는 아주 조금 다른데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한 파일에 모든 기능이 전부 다 들어가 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만약에 다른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사람이
그 프로젝트에서 이런 클래스 쓰고 있죠. 그 부분 코드 좀 참고하려는데 어느 파일 참고하면 되나요?
아, 저는 메인 점 피와이에 다 넣었는데 천이백팔십육 번째 줄부터 천사백삼십이 번째 줄까지 보시면 돼요. 라고 말하면 일단 좀 초보 같아 보이고 그렇죠. 만약에 그분이 들어가고 나서 사백 번째 줄에서 코딩을 하다가 어디 GitHub에서 기능 하나를 한 백오십 줄짜리를 복붙했다고 할게요. 그러면 아까 질문 주셨던 분한테 가서 천사백삼십육 번째 줄부터 보라고 해야 될 겁니다. 매번 프로젝트를 이런 식으로 하면 본인도 그렇고 같이 프로젝트를 하는 분들도 아주 야마가 돌겠죠.
이거 미친놈이잖아.
좀 더 코드를 정리해서 관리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전체를 어느 정도 독립적인 기능별로 나눠서 코딩을 해두세요. 그리고 파이썬이 실행되는 파일에서 필요한 파일들을 import로 불러오는 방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파일들을 나누면 각 파일별 기능들을 테스트할 때 조금 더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아까처럼 코드를 다 한 곳에 몰아넣고 중간에 있는 이 함수가 잘 작동하는지를 테스트한다고 할게요. 그러면 코드를 실행할 때마다 맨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수행이 되는데, 만약에 위에 있는 기능들이 시간이 오래 걸리면 함수를 테스트하는 데 비효율적이겠죠. 테스트 코드 직전까지 다 주석 처리를 하고 테스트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요. 테스트를 할 때마다 주석으로 바꾸기도 좀 번거로워 보입니다. 그래서 파일을 따로 관리하면서 맨 밑에다가 코드를 테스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파일 안에 있는 함수랑 변수만 보고 코드가 실행될 테니까 좀 더 효율적으로 코딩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각 파일에서 테스트를 다 하고 메인 점 피와이로 와서 원래 하려고 했던 기능들을 수행하시면 됩니다. 이걸 한번 돌려보면, 엥? 이게 뭐죠? 왜 아까 방금 테스트한 게 다시 나올까요?